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를 하는 남녀의 심리 분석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외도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의 공통점은 자존감이 낮고 인정 욕구가 매우 강합니다. 그 이유는 정서적으로 결핍이 많기 때문에 그 결핍감을 채우고 싶어 하는데 어, 그런 다른 대상을 찾아서 공허한 마음을 차곡차곡 채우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거든요. 저는 상담을 할 때 남편 바람으로 상담을 받는 아내들에게 아내분이 너무 똑똑하고 너무 잘났습니다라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어, 남편들의 경우에 아내가 자신보다 뭐 학력이나 직업이나 여러 면에서 우위에 있거나 뭐 판단력, 실행력, 경제력 등 자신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하거나 판단을 하거나 또 가정 경제를 이끌어 가거나 하는 경우에는 어, 심리적으로 남자이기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그 떨어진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채우고 싶어 하는데요. 이때 이 채우고자 하는 심리가 타인을 통해서 채우고자 하거든요. 자신 스스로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같으면은 아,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내가 좀 자기 개발을 한다던가 그걸 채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대상을 통해서 채우고자 합니다. 이때 아내같이 너무 똑똑하고 너무 잘난 유형이 아닌 정반대의 여성을 만나게 되는 기회가 생기면 그 기회를 이용을 해서 외도로 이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너무 완벽해서 자신이 뭔가를 해줄 필요도 없고 지 혼자 알아서 너무 잘하는 아내보다는 왠지 뭔가 부족해 보이고 왠지 약해 보이고 내가 안 챙겨주면 이 여자는 안 될 것 같고 그런 여자를 챙겨주면서 자신이 아, 이 여자보다 더 우위인 것 같고 자기가 남자인 것 같고 아, 내 남성성을 인정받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자신감을 회복하기도 합니다. 여자들의 경우에 이런 경우는 아내 바람이겠죠. 누군가가 여성으로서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얼굴이나 몸매가 이쁘다고 칭찬을 해주는 경우에 그 칭찬을 통해서 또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게 또 바람으로 이어지는 거고요. 여자들 아이 낳고 육아하면서 나이도 들고 몸매가 망가져가면 어, 나도 이렇게 늙어가나? 나도 할머니가 돼가나? 이럴 때 누군가가 자신을 칭찬해 주는 것에서 정서적으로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해지는 겁니다. 이 또한 인정 욕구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바람피는 사람들은 어린 시절 주 양육자로부터 거부당한 경험이 있거나 충분한 애착 형성이 되지 못한 경우에 성인이 되어서도 끊임없이 다른 누군가의 인정, 사랑 이런 걸 받고 싶어 하거든요.
보통의 사람이라면은 어린 시절에 애착 문제 등으로 자신에게 현재 문제가 있다라면 그 문제를 스스로 극복하고 해결을 하려고 하지만, 결핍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로 통해서 그걸 해결하고 싶어하고 또 타인의 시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밖에서는 어, 세상에 누구누가 아빠처럼 좋은 사람이 어딨어요 하고 동네 아줌마들을 다 부러워하는 남편이거나 칭찬을 많이 받는 남편, 그리고 어, 사회생활 하면서도 어, 이런 호인이 어딨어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 중에 집에 와서는 정작 짜증을 내고 조그만 일에도 막 열불을 내고 폭행과 폭언을 하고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그 타인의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비위를 맞춰주고 어, 정작 집에 와서는 자신의 본 모습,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또 이렇게 폭행 폭언하는 경우도 있고요. 바깥에서는 촉새처럼 막 씨부리다가 집에 와서는 입을 닫고 세상 선비같이 과묵한 척 구는 유형도 여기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내보다 부족하고 뭔가 약해 보이고 자신을 막 의지하는 여자인 상간녀에게 내가 그 여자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믿게 되는 건데요. 반면 아내에게는 자신의 존재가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어, 오빠 대단해, 오빠 최고다, 오빠 진짜 멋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잘해? 라고 말해주는 상간녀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고 그 자신감 느끼는 그 감정 때문에 그 관계에 점점 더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자신 스스로의 성취 등을 통해서 만족감을 얻는 게 일반적인 건데요. 즉 바람을 피는 남자나 여자들 모두 일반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성적인 관계를 통한 쾌감이나 성적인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인 거고요. 심리적인 면에서 볼 때는 심리적인 안정감과 만족감, 성취감, 여성성, 남성성 그런 것들을 느끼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내에게는 그냥 그런 평범하거나 평범에 못 미치는 남자이지만 상간녀에게는 대단한 사랑으로 자기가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자신에게 자신도 몰랐던 특별함을 인정받는 것 같고 대접받는 것 같아서 자존감이 올라가기도 하고 자신 스스로가 막 자랑스럽게 느껴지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자신의 심리 상태를 섹스를 통해서 잠재우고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상간녀와의 성관계를 더 많이 하게 되고 더 깊숙이 빠져들고 중독되는 것입니다.
간혹 어린 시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후에 엄마가 다른 남자와 관계하는 소리나 모습을 목격을 했거나 또 그 외에 자신이 성인이 되어서 뭐 여자와의 만남, 또 정말 사랑했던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가 바람을 피워서 배신을 했거나, 그리고 그냥 냅다 차인 경우에 그 한 여자 때문에 다른 여자 모두에 대한 복수심과 증오심으로 성적으로 여성 전체에 대해서 어, 조종하고, 예를 들어서 성추행, 성폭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교묘하게 그렇게까지 뭐 폭력, 성적인 문제를 만들진 않지만 섹스를 통해서 상대방을 조종하고 성적 학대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건 실제 사례고요. 어, 한 오 퍼센트 정도 특별한 경우긴 한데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막 계속 캐묻다 보니까 이런 이유도 나왔거든요. 나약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그 상처를 받았을 때 그 당시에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그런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보상받고자 하는 심리인 거거든요. 여자인 경우에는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거나 남편이 먼저 바람을 펴서 그걸로 인한 깊은 상처를 받은 경우에 분노하는 마음과 적개심으로 본인이 그렇게 욕을 했던 상간녀 혹은 바람을 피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한 심리 상태에서 벗어나고자 성행위를 하기 시작하고 그런 행위를 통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을 느끼고, 만약에 그 아내분이, 그 바람을 피는 아내분이 강박 성향이 있다면 더욱더 그 성행위에 집중하면서 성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자 성중독 되게 낯설죠. 근데 상담하면 요즘에는 여자들, 아내분들의 성중독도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섹스를 하는 그 순간만은 불안감과 걱정, 수치심 등을 잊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바람 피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판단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편협한 그런 성향이 있는데요. 저는 결혼해서 웬만한 기간이 지났는데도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하고 좋아서 미쳐 날뛰는 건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잘못된 건가요? 우리들은 상대 배우자에 대한 신뢰와 믿음, 그리고 의리 같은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남편도 그런 마음일 거라고 믿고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었고 가슴 깊이 남편을 사랑하지만 표현을 덜한 것 뿐이거든요. 그걸 꼭 말로 해야 합니까? 근데 제가 상담하다 보니까 부부관계는 말로 표현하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아무리 가슴속에 뭐 남편 사랑하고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안 사랑해도 말로는 사랑한다, 대단하다, 최고다 이렇게 말해주는 포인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키워야 되고 집안 행사도 많고 뭐 꾸려나갈 일도 많고 할 일도 많고 뭐 요즘 아내분들 일 안 합니까? 돈 버느라고 지치고 그러면 피곤해 죽겠는데 뭐 오빠 사랑해 이렇게 못 하잖아요. 그냥 무뎌지는 게 당연한 거지. 무슨 흥분제를 먹은 것도 아니고 결혼생활 내내 주구장창 사랑한다 하고 사랑 노름만 하고 살아갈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뭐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바람핀 인간들 심리분석 운운하는 것도 웃기네요. 신경질이 팍 나네요. 그냥 결핍 덩어리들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백만큼의 관심과 인정이 필요하다면 만을 줘도 맨날 부족하다고 징징거리고 상대 배우자에게 그 이유를 다 갖다 대는 사람들이거든요. 물론 바람핀 모든 인간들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정서의 사람도 사고처럼 직장 회식에서 술을 마시고 어, 하룻밤을 그냥 잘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만 그래서 잤다고 치, 쳐요. 그러면 그걸 좀 껄껄름한 상황이니까 같이 일할 사람이니까 변명한다는 이유로 만나서 또 만남을 이어나가고 그렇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게 사내 불륜의 보통 일반적인 시작점이에요. 한 번은 실수로 인사불성으로 그럴 수 있다고 치더라도 그 만남을 지속적으로 이어갔다는 건 그 만남을 유지하려는 그 본인의 의도가 있었던 것이고 그걸 선택하고 그 행동을 했을 때는 자신의 배우자에 대한 기만 행위를 이미 한 겁니다. 그런데 다만 그들의 심리, 그러니까 바람핀 사람들의 심리를 통해서 아, 이들이 정상인이라고 생각하고 대화를 하거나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핍되고 부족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어, 이것을 통해서 배우자를 대하는 태도나 대처하는 방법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대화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어떨까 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또 갑자기 급 진정된 캔디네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